우리가 아이언 클럽을 잘 던지고 싶으시죠? 네. 클럽을 잘 던질 수 있는 방법, 기준점, 이렇게 되겠지만 이런 것들 세 가지 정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이걸 유의하셔서 스윙에 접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는 나의 턱선입니다. 나의 턱의 방향이 백스윙 올라갈 당시에 볼의 포지션 방향 쪽으로 이동을 시켜주십니다. 간단하니까요. 백스윙 하셨을 때 나의 턱선의 방향이 볼 쪽을 향하게, 자, 볼 쪽보다 반대쪽으로 향하지 않게끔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중심도 잘 유지가 되겠죠. 기본적인 베이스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에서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턱선의 얘기인데요. 자, 백스윙을 이렇게 천천히 올리신 다음에 다운스윙 하실 때 전환이 일어나고 이 턱선이 오른쪽 어깨 방향 쪽으로 살짝 볼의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만들어 보시는 겁니다. 그렇게 되시면은 그 클럽이 잘 던져나갈 수 있는 이런 환경을 만들어 주실 겁니다. 이게 두 번째 방법이고요. 세 번째로는 오른쪽 무릎의 역할입니다. 내가 턱선이 오른쪽 어깨 방향을 향하게 될 때 오른쪽 무릎이 왼쪽 무릎 옆으로 붙을 수 있도록 느낌을 가지고 빈스윙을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기준점이 되는 다운스윙 하실 때 턱선이 붙으면서 오른쪽 무릎이 왼쪽 무릎 쪽으로 향해지면 클럽이 잘 튕겨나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줄 수 있어요. 자, 그래서 이 세 가지 방법을 종합해서 요약해서 설명을 해보자면은 턱선 방향을 처음에 좀 유의하셔서 어드레스 하신 후에 백스윙, 다운스윙, 턱선 유지시키고 여기서 오른쪽 무릎이 왼쪽 무릎 옆으로 가지는 스윙을 해주시면 클럽을 잘 던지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이렇게 세 가지 요약해 드렸는데요. 지금 연습장 가셔서 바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